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삼성SDI 어, 굉장히 좀 의도적이었는데요. 가격적으로만 보았을 땐 분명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시가를 무려 삼십삼만 원까지 띄우고 시작을 했지만 장 시작하고 거의 오 분 만에 다 뱉어냈었죠. 지금 뭐 엔켐, 엘지엔솔, 엘지화학 말할 것도 없었고요. 어, 지금 이에스에스 입찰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어, 분위기 자체를 우리 삼성SDI 쪽으로 몰고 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장 시작 전에 어땠죠? 보시면 누적 감가상각비가 일 점 사조, 비현금 비용이 적자다. 그러니까 지금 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고정비를 상쇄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해버리죠. 이게 지금 우리가 이걸 몰랐겠냐고요. 저는 이런 게 정말 이해가 안 가거든요. 보시면 어제 이 봉 심지어 거래량도 없이 떨궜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좀 냉정하게 보았을 때 지금의 이 가격 이번 주 분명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여러분들 털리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될 때라고 봐요. 자, 이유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또 스물스물 분위기까지 올라와주고 있는 현 시점에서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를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이유, 지금 이 구간이 우리의 남은 하반기 계좌가 달라질 수 있는 변곡점인 이유, 어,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어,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동반되었던 우리의 분명한 리스크가 있었잖아요. 어, 첫 번째는 요 에이아이 거품 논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이 두 가지가 모두 해소가 된 상태라는 거겠죠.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좀 쫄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어제 이 봉이 좀 대변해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빠질 만큼 빠지고 나니까 상황은 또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수도 없이 겪어왔던 익숙한 패턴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매도를 고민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 담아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요거 하나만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 시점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은 무려 팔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일주일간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왔죠. 여러분들 공포에 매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삼성SDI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역시 요 극심한 변동성은 불가피하다라고 보거든요. 왜? 우리는 다음 주 빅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이에 따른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자, 우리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자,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어, 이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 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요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일월 이십칠일, 어, 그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열 시 십삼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티앤알 바이오팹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그 중에서도 또 바이오, 최근 들어 수급이 부쩍이나 쏠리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티앤알 바이오팹 같은 경우에는 그제 기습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주력 상품인 이씨엠 바이오잉크에 대한 공시가 하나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일봉상 오일선 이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렸냐면 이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급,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이 실렸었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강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수차례 저항을 맞았던 이 부근, 목요일자로 꼬리가 아닌 몸통으로 마감을 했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 이슈, 목요일에 시간에서 공시가 하나 나왔었잖아요. 자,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한 시간 봉을 보면 이 티앤알 바이오팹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티앤엘 바이오팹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그마치 이십칠 점 오칠 퍼센트 어제 결국 상한가 도달했었습니다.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요 돈 벌어가시자는 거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을 보고 굉장히 당황스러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때도 한번 보세요. 올라가는 데 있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 어, 십일선, 오일선 이렇게 역배열인 상태로 주가가 형성되어 있죠. 어, 제가 기존에 제시해드린 금액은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매수 구간을 드렸습니다. 여전히 유효하고요. 지금, 어, 추세 안에 다시 주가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죠. 이거는 추세에 대한 저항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까지 바라본다? 아, 이 꼬리의 밑단 여러분들 이십칠만 천 원 부근입니다. 우리는 단기적으로 요거를 예상해야 됩니다. 끝까지 밀어낼 거기 때문에 그때 방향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봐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우리는 기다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동반되면서 유입됐던 거래량이 과연 정말 이러했던 순간에 빠져나간 게 정말로 맞는 건지, 이탈이 된 게 맞는 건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구간 제발 제발 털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금요일에 미장은 단축 거래가 시행됐지만 그래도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지금 오 일째 양봉이 나와주고 있죠. 이 부분은 우리 국장에 아직 반영이 안 된 겁니다. 지금 우리 국장은 오히려 수급이 좀 코스닥에 좀 몰려있는 상태인데, 우리는 이 부분을 보고 앞으로 펼쳐질 장에 대한 예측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어, 이번 주 주요 소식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두 가지 소식이 좀 있었는데요. 어, 시장을 끌어내릴 만한 리스크 자체가 없어야 된다는 것이겠죠. 어, 이번엔 뭔가 다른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트럼프는 자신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러우 전쟁의 종결이 매우 가까워지고 있다. 물론 이 돈바스 지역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분명히 해결책이 보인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십이월 금리에 대한 가능성이죠. 이제는 쐐기를 박았습니다. 십이월 금리 인하, 지금은 막을 변수가 없다. 왜? 밀렸던 각종 지표들이 좋게 나왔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소식들은 우리에게 분명 안도감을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먹을 게 좀 많다라고 봐요. 어, 현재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사월달이 회자가 될 만큼 굉장히 데자뷰처럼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요 에이펙도 끝이 났었기 때문에 순조롭게 끝이 났죠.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짧게라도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어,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최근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회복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보면서 우리 장도 순식간에 뒤바뀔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자, 이렇게 역대급 청산이 났었는데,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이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거는, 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어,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어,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좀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중국 경제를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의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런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중국을 이렇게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일 차 무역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어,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어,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과의 성공과도 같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어, 분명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어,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견뎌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석주였습니다.